자, KG모빌리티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화요일 오전장 11시 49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16% 하락이 나왔고요. 장중 최저 20%까지 하락이 나왔던 KG모빌리티입니다. 자, 일단은 6130원에서 다시 한번 좀 이렇게 올려주고 있는 모습인데, 이탈이 나오게 된다면 사실상 어디까지 좀 추락을 봐야 하냐면 5200원까지도 추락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지켜보셔야 됩니다. 자, 일단 이슈부터 한번 또 체크를 해 봐야겠죠. 자, 일단은 KG모빌리티 압수수색이 진행이 됐습니다. 대표이사 횡령 의혹으로 인한 압수수색인데, 이 참 악재죠. 이게 사실로 밝혀지게 되면 아직 뭐 내부적으로 파악 중에 있다라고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대표이사와 임직원들이 업무상 횡령을 저지른 정황이 지금 파악이 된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주가가 하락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추가적인 하락까지 나오게 된다면 사실상 이제 뭐 횡령 조사까지도 뭐 체포 뭐 이런 부분들까지도 이루어지는 그런 상황으로 가게 되겠죠. 그동안에 여러 가지 모멘텀을 보유한 KG모빌리티인데, 이 삼성 SDI와 또 전기버스 관련해서 배터리 동맹을 승용차까지도 확대할 수 있을 것인가 라고 하는 이러한 모멘텀이 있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삼성 SDI로부터 이 KG모빌리티가 전기버스용 배터리셀을 공급받고 있다는 사실을 이번에 또 밝혔습니다. 그래서 배터리 분야에서 협업을 하겠다라고 또 이야기를 했고, 23년 9월 발언 이후에 약 6개월 만에 이어진 발언이기 때문에 좀 주목을 받을 수 있을 만한 모멘텀으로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자, KG모빌리티 그동안에 이제 뭐 R&D 연구 개발 비용으로 14.5% 늘렸다라고 하는 이러한 소식과 함께 이 자율주행차 기술 4개를 이제 개발을 했다라고 하는 이러한 소식도 있어요. 그러니까 자율주행 모멘텀도 지금 현재 KG모빌리티가 살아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향후 4단계 이상 수준의 자율주행차 시장을 대비하겠다라고 하는 이런 미래 전략으로 이제 풀이를 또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내용들 지금 뭐 계속적으로 좋은 모멘텀들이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수출 확대까지도 이제 KG모빌리티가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이 해외 시장 글로벌로 또 진출한다고 하는 것은 굉장히 또 큰 호재가 될 수 있는 그러한 내용이 되겠죠. 그리고 중요한 것이 또 이제 에디슨 모터스 관련해서도 이제 인수를 하게 되면서 이제 앞으로 또 국내 전기버스, 인도네시아, 뭐 이제 여러 이제 해외 글로벌 또 시장까지도 이제 진출을 하는 그런 모습이었고, 올해 버스 800대가 또 이제 생산 목표를 가지고 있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 좀 이러한 악재성 이슈가 또 뜨게 되니까 주가가 하락하는 이러한 모습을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좀 빠르게 진정을 시켜주는 모습을 좀 보여줘야겠고요. 단기간 또 추가적인 악재가 발생이 된다면 당연히 이제 주가는 지속적으로 하락세를 면치 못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일단 지금 단기적으로 보게 되면은 자, 8,000원 요 지지선을 기준으로 해서 횡보를 지속적으로 좀 이어나갔던 KG모빌리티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급락이 나왔던 부분이고, 이제 더 빠지게 되면은 사실상 5,200원 선까지도 빠질 수 있다라고 하는 이 가능성을 여러분들이 항상 염두를 해 두시고 투자를 이어가셔야 되는 부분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이제 다시 한번 이제 저가 매수 또 기회를 잡으셔야 하는데, 지금 현재 6,130원에서 좀 빠르게 그래도 한 7, 8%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섣부르게 지금 저가라고 이제 인식을 하고 매수를 하지 마시고 확실하게 좀 어느 정도 매수했을 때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이러한 자리들을 또 반드시 공략을 하셔야겠죠. 지금 요 상단 이제 이 8,000원 선 기준으로 해서 위아래로 매수하신 개인 투자자 분들께서는 반드시 이제 또 추가 매수를 진행하셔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제 뭐 이왕 가장 좋은 거는 주가를 빠르게 회복하는 게 중요하겠지만, 일단 임원들과 대표이사의 횡령 가능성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밝혀졌기 때문에 섣부른 매수보다는 확실하게 자리를 잡아가는 과정 속에서 저점 매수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매수 타점이 또 잡히게 된다면 여러분들께 또 공유를 해드리면서 실시간으로 소통을 또 진행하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께서 이제 이 소통방에 들어오시게 되면은 매수 타점과 이제 실시간으로 제가 또 브리핑까지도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이제 이 급락이 나오는 과정 속에서 여러분들 추가 매수를 바로 진행하시는 것보다는 다른 종목들이 항상 존재하기 때문에 좀 이러한 종목들을 통해서 단기적으로 수익을 어느 정도 이제 만들어 놓는다면 지금 겪고 있는 이 손실은 어느 정도는 충분히 해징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단기적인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요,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영상을 끝까지 시청을 해 주시면 되겠고요. 아직까지 안 눌러 주신 분들 구독 한 번씩 꼭 눌러 주시고, 내가 정예수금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상단의 번호로 금융투자상품권 10만원 지금 제공을 또 해드리니까 구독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상단의 번호 잘 확인하시고 구독 문자 주시면 되겠어요. 자, 그리고 이제 매일같이 좀 수익을 안겨드리기 위해서 여러분들 프로젝트성으로 5555 기억하세요. 5만원으로 5분만 투자해서 매일 5%씩 5개월 동안 수익을 쌓자라는 겁니다. 내 자산 증식을 위해서 5만원 정도는 여러분들 따로 투자하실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5만원만 빼서 매일 5분 정도만 투자를 하면은 매일 제가 5% 이상씩 수익을 안겨드리도록 종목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꾸준하게 수익을 쌓아가자라는 겁니다. 자, 5개월 뒤면은요 800만원, 6개월 뒤면 2300만원 충분히 목돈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내가 정 5만원을 빼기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 금융투자 상품권 지금 매일 10분 추첨을 하고 있으니까 상단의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종목 공유를 해드렸죠. 자, 이제 엔비디아 또 행사가 시작이 됐습니다. 근데 상대적으로 이 AI 컨퍼런스에서 뭐 별 내용이 없었다, 좀 실망스럽다, 이런 의견들이 지금 지배적이지만 우리는 꾸준하게 수익을 내는 게 중요합니다. 자, 3월 19일 화요일 오전에 툴젠, 유일 에너테크 두 종목 공유를 해드렸고요. 보시면 전고점 돌파하면 10% 이상 자율 매도, 15,000원 저항선 돌파 시 10% 이상 자율 매도 다 안내해드렸죠. 확인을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문자 메시지 다 남겨드리고 있기 때문에 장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 미리 파악하시고 대응이 가능합니다. 바쁘신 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고요. 이 문자 메시지 별도로 받기가 나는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초대라고 또 남겨주시면 이 소통방에도 들어오실 수가 있어요. 자, 일단은 툴젠 같은 경우에는요, 제가 유전자 가위 그리고 항암세포 치료제 개발 관련해서 영상도 이렇게 또 찍어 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그럼 툴젠부터 볼게요. 자, 툴젠 보시게 되면은 어제 이제 점상을 가면서 이 전고점 돌파의 여력이 충분히 있었기 때문에 오전에 매수 타점을 잡아 드렸고요. 자, 보시면은 오전에 77,300원 시초가 시작이 됐습니다. 그리고 10분 동안 강하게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면서 10% 이상 수익이 달성이 됐고 확실하게 전 고점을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완벽하게 수익 달성이 됐습니다. 단기 수익 축하드리겠고요. 그리고 이제 유일 에너테크 한번 또 보도록 할게요. 자, 유일 에너테크. 자, 보시게 되면은 역시나 이제 이 15,000원 저항선 돌파 시에 충분히 매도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이 저항선 돌파 이후에 상한가 근처까지 지금 현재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분봉으로 바꿔볼게요. 자, 시초가 이제 9.55%로 시작을 했고, 이제 강하게 상승이 나오면서 지금 현재도 꾸준하게 지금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거의 이제 뭐 상한가 가게 되면은 20% 상승이 나왔으니까 20% 수익, 충분히 10% 수익 가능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루에 적어도 그냥 내가 한 5분에서 10분 정도만 투자를 하시면은 충분히 내 수익을 쌓아 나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소액 여러분들이 나를 위해서 투자하시고 내 자산 증식을 위해서 5분에서 10분만 투자하시고 매일 5% 이상씩 수익 쌓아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아직까지 구독을 안 누르셨다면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상단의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또 추첨을 통해서 금융투자상품권 10만원 제공해 드리니까 받아가셔서 이 개별주 장세에서 꾸준하게 수익 쌓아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안 그래도 시장 전체로 보게 되면은 이제 하락 종목이 상승 종목보다 압도적으로 더 많은 이러한 상황이고, 지금 보시게 되면은 또 이 외인들이 열심히 또 팔고 있는 이러한 지금 포지션이고, 기관 역시도 지금 매도 포지션으로 전환이 되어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급락이 나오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안 그래도 오늘 이제 하락세였는데 추가적인 악재가 뜨면서 하락하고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는 단기간 추가적으로 이 어떠한 또 추가적인 내용이 나오게 될 것인지, 이 압수수색과 대표이사 횡령 관련해서도 이제 이 의혹이 벗어 던질 수 있는 내용일 것인지, 그리고 횡령이 사실화가 될 것인지, 이 두 가지의 방향성을 놓고 여러분들께서도 잘 확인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어제 이제 또 오늘 새벽이죠. 엔비디아 이제 AI 컨퍼런스가 이제 개막을 했습니다. 사실상 목표 주가는 이제 올랐어요. 엔비디아 대부분의 이제 애널리스트들과 이제 투자사들 역시도 목표 주가를 상향 조정을 했는데, 사실상 이제 이 젠슨 황 CEO가 발표한 내용들이 이미 다 이전에 또 이야기했던 것들이 대부분이었다라고 하면서 이제 좀 실망에 가까운 이러한 모습이 나타나면서 시장이 조정을 받고 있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 들어서 이 금리 인하 계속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결국에는 이제 골드만삭스도 인정을 했습니다. 이제 연준이 올해 인하 횟수를 축소할 것이다. 이렇게 지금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경제 지표가 너무나 양호하게 나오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쉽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인하 부분에 있어서 다시 한번 또 전망을 해드리자면, 일단 이번 주에 또 중요한 경제 지표 발표가 또 있어요. 자, 기존 주택 판매 지수와 이 구매 관리자 지수의 발표가 또 있을 예정이고, 실업수당 청구 건수까지도 이제 발표가 될 예정이기 때문에 목요일 저녁 9시 반에 또 예정이 되어 있는 만큼 금리 인하에 또 어떤 영향을 줄 것인지 반드시 또 체크를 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제 6월 금리 인하 관련해서는 지금 이제 인하 전망이 조정이 되고 있는 이러한 상황입니다. 하락 조정되고 있어요. 지금 한 55% 정도 나오죠. 자, 7월로 지금 넘어가는 분위기인데 7월 역시도 지금 동결 전망이 26%까지 상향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약간 우려스럽습니다. 이제 하반기 11월에 미국에 또 대선이 있기 때문에 한두 차례 정도는 보수적으로 봤을 때 금리 인하가 시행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전에 이제 미국의 경제 지표가 예상치보다 하회하는 수준이 나와줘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야 금리 인하에 긍정적으로 또 영향이 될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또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체크를 해 나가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KG모빌리티 그동안에 사실 모멘텀은 굉장히 그래도 좋았다라는 거, 삼성 SDI와 전기버스, 배터리 동맹 뭐 이런 부분들, 그리고 글로벌 시장 진출까지도 여러가지 모멘텀을 가지고 가고 있는 상황 속에서 이러한 또 악재가 나왔기 때문에 조금은 안타깝습니다. 횡령 관련해서 참 많은 또 기업들, 뭐 실제 사례로 또 뭐 신라젠을 특히나 또 예를 들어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팩사백 3상, 임상 3상 이제 중단 권고를 받은 이후에 대표이사의 어떤 뭐 횡령 뭐 이런 부분들이 이슈화가 됐고 기정사실화가 되면서 거래가 정지가 들어갔고, 그래서 다시 한번 또 거래 이제 재개가 됐지만 지금 이제 다시 한번 또 살아나고 있는 그러한 분위기 속에서 이 과거에 이런 횡령 사건으로 인해서 주가가 크게 피해를 봤던 그런 사례들이 늘 존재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악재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지금 장중인데 다시 한번 또 밑으로 내려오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뭐 잘못해서 이제 까딱하면 하한가를 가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5,420원까지 빠져버리는 거기 때문에 5,200원까지 추가적으로 이탈이 나오게 될 것인지 여러분들이 반드시 예의주시 하셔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KG모빌리티 이제 대응 자료 또 준비를 해 놓고 있으니까요. 자, 요 상단의 번호로 KG모빌리티 이렇게 문자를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기업의 분석과 대응 자료 관련해서 내용, 정리된 내용 바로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받아가셔서 여러분들이 꼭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하반기 정도의 금리 인하가 되지 않을까라고 지금 전망을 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함께 또 하반기 대시세 종목 선정을 위해서 채널 게시글에 올려놨으니까요. 한 번씩 확인하시고 아래 보시면 이렇게 또 투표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으니까 의견들 한 번씩 주시면 되겠습니다. 의견을 남겨주신 분들, 투표하신 분들 상단의 번호로 완료 문자 한 번씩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상반기 대시세 종목 진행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꼭 참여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목표 기대하는 수익률은 최소 10배에서 20배 가까이 올라가는 종목을 이제 대시세 종목이라고 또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최근에 제가 작년부터 열심히 또 찍어드렸던 이 제주반도체 역시도 사실상 대시세가 나왔다라는 겁니다. 바닥에서 이제 10배 이상 올라갔거든요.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제가 영상을 한두 번 찍어드린 게 아니었습니다. 제주반도체도 제가 영상을 또 열심히 이렇게 또 찍어드렸었어요. 11월부터.
자, 언제부터였냐면 이제 요때부터 좀 찍어 드렸거든요. 12월이죠. 11월 요때부터 이제 좀 찍어 드리기 시작했습니다. 요 부근대에서부터 찍어 드리기 시작하면서 이때부터도 5배 이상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을 이제 대시세라고 부르는데, 자, 일단 작년에 진행했던 종목 뷰노였습니다. 12배 가까이 상승을 했고 수익 실현이 완료가 됐죠. 그래서 역시나 2024년 올해 상반기도 20배 폭등할 수 있는 종목 땡땡땡땡 가지고 왔습니다. 반도체 업황 이번 올해 개선이 될 것이다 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고, 이 AI 반도체 필수 핵심 기술을 이제 보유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빅테크와 빅파마의 이러한 만남들이 이제 앞으로 계속 생겨날 거다라는 겁니다. 엔비디아가 올해 초에 JP모건 헬스케어에 이제 참가를 해서 이제 AI 슈퍼컴퓨터를 통해서 신약을 개발하겠다, 이러한 언급까지도 있었기 때문에 앞으로 빅테크와 빅파마들의 만남이 앞으로 자주 일어나게 될 겁니다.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현재 실사 계획 논의 중에 있고요. 현재 시가총액 1000억 내외로 형성이 되어 있고 유통물량 역시도 40%에 달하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께서 기대하셔도 좋은 종목이다 라는 겁니다. 작년에 진행했던 뷰노 한번 살펴봐 드리게 되면은, 자, 일단은 작년 1월 3일에 이렇게 6,000원에 매수를 잡아드리기 시작을 했고 매집이 이제 시작이 됐었습니다. 자, 그래서 요때 한번 보게 되면은, 자, 바로 이제 요때예요. 1월 3일, 아, 자, 죄송합니다. 이건 제주반도체고 뷰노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뷰노 같은 경우에 1월 3일에 이제 저가부터 6,000원 보이시죠? 요때부터 이제 매수가 시작이 됐고요. 장기간 쭉 이렇게 상승을 해주면서 12배가 올랐습니다. 그래서 수익이 완료가 됐고, 자, 일찍 참여하시는 분들은 꾸준하게 상승을 하니까 든든하고 맘 편안하게 들고 가실 수가 있겠죠. 물론 상승과 조정이 계속 반복이 됩니다만 꾸준하게 수익권에서 잘 지켜가면서 큰 수익이 완료가 됐습니다. 그래서 미리 잡으신 분들은 최소 아무리 못해도 진짜 5배 이상, 10배 이상 수익이 완료가 됐고요. 늦게 잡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10월 27일 요렇게 또 매수를 한번 또 잡아드렸기 때문에, 자, 요때 보시게 되면은, 자, 10월이니까 요때죠. 요때 이제 잡아드리게 됐고요. 2배 정도밖에 못 먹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일찍 참여하시는 분들과 늦게 참여하시는 분들의 수익 차이는 사실상 굉장히 많이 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왕에 참여하시는 거라면 미리 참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AI 반도체 필수 핵심 기술을 보유했고요. 앞으로 빅테크와 빅파마의 만남이 될 것이다. 이렇게 또 전망을 하고 있는 기대가 큰 종목이니까요. 여러분들 꼭 목표하는 수익 10배 이상, 20배 이상 꼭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동안의 손실도 만회를 하셔야 되고, 이 상반기에 여러분들이 이제 수익을 또 많이 쌓아놔야 하반기부터 금리 인하와 함께 또 지금 주식시장의 어떤 뭐 법이라든지 여러 가지 개정이 계속 지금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 앞으로 기대가 굉장히 크게 되는 하반기 주식시장이니까 지금 열심히 예수금 모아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대시세 종목 참여 방법은 요 상단의 번호로 세 글자 대시세 요렇게 문자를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화이팅입니다.